초대박 파운데이션 리뷰 사용 후기와 함께하는 최고 가성비 파운데이션 리뷰. 어머, 무너짐까지 예쁜 파운데이션이라니. 하루 종일 완벽한 커버는 기본이랍니다. 오후만 되면 darkening 때문에 칙칙해지고 화장이 흉하게 무너져서 속상하셨죠? 답답하게 두꺼운 커버는 이제 정말 지겹지 않으신가요? 이제 얇지만 완벽한 피부 표현을 직접 만나보세요. 브이디엘 커버스테인 파운데이션 A01은 얇지만 강력한 커버력으로 붉은기 잡티를 완벽하게 가려주면서도 전혀 두꺼워 보이지 않더라고요. 크림 제형이 피부에 촘촘히 밀착되어 답답함 없이 매끈한 무결점 피부를 연출해줍니다. 특히 시간이 지나도 흉하게 무너지지 않고 유분과 예쁘게 어우러져 은은한 윤광이 도는 예쁜 무너짐을 선사해준다는 사실. Darkening 없이 하루 종일 화사하고 보송한 세미매트 피부를 유지시켜주니까 요수정 화장 걱정 없이 자신감 있는 하루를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브이디엘 커버스테인으로 하루 종일 무결점 피부 자신감을 마음껏 만끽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인생 파운데이션이 될 겁니다.